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리핑 유월 십일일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할 국방, 안보, 방산 분야 뉴스들이 많이 있는데요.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아, 먼저 첫 번째는 그 특검이죠, 특검. 예, 어제 그 이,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세 가지 특검 법안에 대한 심의 후 의결을 했습니다. 세 가지 특검이 동시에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아, 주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내란 특검, 채해병 특검, 그리고 그 김건희 특검으로 불리죠. 아, 이 중에서 그 내란 특검과, 어, 채해병 특검은 그 수사의 대상에 군이 그 대부분 이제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군으로서는 이 두 개의 특검을 맞이해야 되는데, 어, 특검이라는 것은 한시적으로 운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기간 중에 본인들이 성과를 내야 되고, 성과를 내기 위해서 굉장히 강력한 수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많은 군인들이 또 언론이나 또는 뭐 방송 또는 그 법정 또는 특검의 사무실을 드나드는 모습들, 어, 좋은 모습이 아니라 매우 보기에 불편한 모습으로 군인들의 모습이 등장할 수 있는데요. 아, 물론 특검은 어, 진실을 규명하기 위한 것이니까 당연히 특검이 합리적이고 공정한 수사를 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다만 염려되는 것은, 어, 내란 특검 중에 보면 외환이라는 게 들어있습니다. 어, 우리 군이 스스로 북한군이 우리에게 도발을 하도록 유도를 했다라는 그런 부분인데요. 어, 뭐 평양상공에 무인기가 날아다니고 뭐 이런 것들을 일반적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군이 여러 가지 이, 이 측면에서 비난을 받을 수 있겠지만, 특히 이런 외환 부분에 실제 이것이 실체가 있는 것으로 밝혀진다면, 아, 이것은 군인 스스로도 매우 당혹스러운 사안이 되고, 국가적으로 볼 때에도 국군이라는 그 헌법적 가치를 수호해야 하는 국군의 입장에서도 이건 굉장히 그 충격적인 것이죠. 어, 어쨌건 의혹이 제기됐기 때문에, 에, 특검이 이러한 부분들을, 어, 잘 조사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어쨌건 특검의 수사 방향에 대해서는 저 역시도 그 군생활을 했던 예비역의 한 명으로서 굉장히 걱정이 앞섭니다. 어, 특검 수사를 받게 되는 뭐 현직 또는 전직 군인들 같은 경우 특검의 수사에는 철저히 협조를 해서, 어, 사안의 진실이 밝혀지도록 협조는 해야 되겠죠. 어, 책임을 외면하거나 회피하거나 축소하려고 하는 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되고요. 다만 그 특검 입장에서도 이러한 것들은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군이라는 것은 명령과 복종 또는 적군을 앞에 두고 때에 따라서는 목숨을 바쳐 싸워야 하는 그런 끈끈한 전우애를 기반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군이라는 조직은 그 어느 때보다도 자존심, 자부심, 명예심이 중요한데요. 어, 군이라는 조직의 전체 구성원들이 그 특검의 수사로 인해서 필요 이상의 공포감을 갖거나 필요 이상의 그 실망감을 갖거나 필요 이상의 그 스스로를 비하하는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수사에도 매우 신중을 기해 주시고, 또 그 수사한 내용을 어, 외부로 공개할 때에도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발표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 가능한 특검은 어, 짧은 기간에 마무리되는 것이 좋죠. 어, 그렇다고 수사를 대충 하라는 것이 아니라 수사는 철저하게 하되, 왜냐하면 충분한 인력이 이, 보장되었으니까요. 어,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특검의 시대를 마무리 지어서 어, 남아있는 군인들, 현재 묵묵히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모든 군인들은 자신의 위치, 위치에서 어, 국민들이 바라는 국군, 강한 국군의 위상을 만들어가는데 전념할 수 있도록 우리 특검도 어, 많은 도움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특검이 끝나고 난 다음 우리 국군은 과거보다 더 강한 국군으로, 과거보다 더 국민들의 신뢰와 사랑을 받는 국군으로 발전될 것을 믿습니다. 네, 두 번째 사항은 아, 어제부터 어, 많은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참 입으로 말하기도 그 부끄러운 사항인데요. 어, 부사관이 신병을 그, 안내하러 가서 어, 신병을 자기 부대로 데리고 왔는데, 어, 그 신병이 그 자기 소총을 그 타고 있던 차량, 근데 이 차량도 사실 군 부대에서 제공하는 차량이 아니라 렌터카를 이용했다고 하죠. 뭐 쏘카라는 말도 있던데요. 어, 그 차량을 이용했고, 어, 부대에 와서 차량에서 내릴 때 그 이등병은 소총을 차에다 두고 내렸죠. 아마 뭐 긴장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는 치더라도 소총을 두고 내렸다는 것은 정말 상상이 안 됩니다. 아, 근데 문제는 어쨌건 소총 한 정을 두고, 두고 내렸고 그 차량이 그대로 렌터카 회사로 반납이 됐는데 결국 소총 한 정이 없어진 거잖아요. 소총 한 정이 없어진 것을 그 렌터카 회사가 신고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몰랐다는 것, 어, 이게 사실은 더 심각한 것 같습니다. 군이라는 것은 매우 치밀하게 또는 매우 세밀하게 관리가 돼야 되고, 특히 총기, 탄약 이런 부분들은 어, 굉장히 또 여러 가지 위험성을 그 퍼뜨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데, 어, 소총이 약 삼 일 이상 행방불명이었는데 그게 이제 없어진 것 자체도 몰랐다는 것, 이게 정말 문제가 되는 거죠.
어, 뭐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결국, 어, 듣기 싫은 말이지만 기강해이라는 그런 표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최근 군이 뭐 외부, 외부적으로는 그 국민들로부터 언론으로부터 또는 뭐 여러 가지 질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할 말이 없죠. 어, 하지만 내부적으로도, 어, 이런 그 뭐 지휘관들의 교체가 늦어지는 것을 포함해서, 어, 사기가 오르는 것보다는 사기를 떨어뜨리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지게 되고, 또 간부들의 복지나 이런 것들, 뭐 당직 수당이 열악하다든지 이러한 모든 여건들이, 어, 군 간부들이 자기 본연의 아주 기본적인 임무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하는 일종의 마음이 이제 붕 떠 있어서 어떤 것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데, 어, 그런 것의 결과가 종합적으로 나타난 것이 이번 같은 사태일 것으로 믿습니다. 아, 뭐 국방부와 육군에서도 자세한 경위를 조사해서, 어, 왜 렌터카를 사용했는지에서부터 왜 이등병이 그렇게 소총을 가지고 거의 자기 자대까지 갔는지, 뭐 일단 소속은 뭐 군악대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왜 그렇게 된 것인지, 그리고 그런 소총을, 어, 부대에서는 당연히 인수를 해야 되는데 왜 그런 것들을 확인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삼 일 동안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는지, 이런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아, 조사를 통해서 명확한 사실관계가 파악이 되고, 뭐 일단 잘못한 것 자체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어, 잘못했으면 잘못한 것에 대해서 깔끔히 인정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군 스스로 조직을 다잡고 군에 있는 계급고하를 불문하고 더 지금 상황에서 국민들이 오히려 군을 염려하는 이 시기에 더 걱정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를 더 치밀하게 감독하고 확인하고 스스로 실천하는 노력을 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어제 우리 군에서는 매우 뜻깊은, 음, 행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뭐 육공 트럭, 두 돈 반, 뭐 이런 그 이야기, 차량을 뜻하는 것이죠. 보통 트럭인데요. 어, 이와 이분의 일 톤, 어, 트럭을 보통 우리가 육공 트럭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 이런 차량이, 어, 거의 한 오십 년 동안 변함없이 사용이 돼서 아마 군에 갔다 오신 분들은 그러한 그 차량, 트럭을 타고 다녔던 기억이 생생하실 텐데요. 이 트럭이 드디어 신형으로, 어, 현대화된 차량이 만들어졌고, 어, 그 차량이 처음으로 어제 십 일 기아자동차 공장에서, 어, 공개가 됐고, 어, 군에 납품되도록 되는 그런 행사를 갖게 됐습니다. 어, 보통 뭐 전술 중형 차량 이런 말을 쓰는데요. 중형 표준화 차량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어, 이 차량은 아마 기존의 차량들이 가지고 있지 못하는 상업적으로 이용되고 있는 우리가 보통 집에서 사용하는 차량만큼, 어, 운전의 편의성 이런 것들이 많이 그 보완이 됐다고 하는데요.
어, 집에 있는 승용차는 예를 들어 핸들을 돌릴 때도 파워 핸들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월하게 운전이 가능했고, 또는 뭐 앞뒤 좌우를 볼 수 있는 이런 장치들도 있었지만 기존의 트럭에는 그런 것이 없었죠. 아마 기존 트럭을 운전하신 모든 운전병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 핸들이 엄청 돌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어, 좌 후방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여러 가지 불안한 점도 많이 있었고, 이제 그런 편의시설이 대폭 보강이 됐기 때문에, 어, 보통 군에 들어가는 운전병들은, 어, 열아홉 살, 스무 살 정도죠. 운전면허 경력을 따져봐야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그런 병사들이 그 차량의 핸들을 잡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운전 경험이 많지 않다, 않다 보니 여러 가지 사고의 가능성도 높은데, 이렇게 여러 가지 안전, 안전을 더 보장할 수 있는 장비가 보완된 신형 차량이 보급됨으로써 운전병들은 조금 더, 어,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여건이 됐고, 그 차량에 탑승하는 그 병사들도 조금 더 안전하고 안락한 그런 차량을 갖게 됐다고 보면 좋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어, 기아 자동차에서 생산을 하게 되고 앞으로 이제 육해공군, 해병대 모든 부대에 보급이 될 텐데요. 우리 군이 운영하고 있는 이런 트럭류가 얼마나 될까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의 뭐 한 오만 대, 십만 대 될 것 같은데요. 어, 이 차량 사업은 약 이천십구 년도에 육군 주관으로 일단 진행이 돼서 당시 지금 이제 그 차량을 생산했던 기아 자동차와 당시 한화 디펜스가 경합을 벌였습니다. 어, 차량을 오랫동안 만들어왔던, 또 기존의 군의 트럭을 만들어왔던 기아 자동차가, 어, 결국 이 사업을 수주하게 됐는데요. 어, 지금 들어 약간 아쉬운 점은, 어, 기아 자동차 하나의 모델만을 군이 선택할 것이 아니라, 만약, 어, 기아 자동차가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나머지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당시 한화가, 한화 역시도 장갑차를 만든 이게 차륜형으로 굴러가는 이런 장비를 만-, 생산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민간 기업과 협업해서, 즉 두 개의 트럭이 경합을 벌였다면, 어, 오히려 군이 더 좋은 차량을 얻게 됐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군에서도, 어, 이 기아 자동차가 만든 중형 트럭과 뭐 일단은 한화지만 한화가는 다른 어떤 기업이 만든 트럭이 군 안에 같이 운영이 된다면 서로 경쟁이 되고, 어, 부족함이 있는 기업에서는 자기들 차량이 더 납품을 하기 위해서 성능 개량을 하고 여러 가지 기술적 보완하는 것들이 경쟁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결국 그 모든 혜택은 군이 누리는 것이 될 텐데요. 아, 지금은 그냥 기아 자동차가 독점적으로 모든 차량, 특히 이런 중형 표준차를 양산 보급하도록 되어 있어서 어, 물론 기아자동차가 잘 해줄 것으로 믿습니다만 앞으로도 어, 이 차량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사용자의 어떤 불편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개선해 주시고 어, 중간중간 기술적으로 개선할 부분이 있다면 이런 것도 어, 육군이나 또는 방사청과 협의해서 어, 흔히 이야기하는 성능 개량도 적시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이 차량 한 대가 한 얼마 정도 갈지 참 궁금하긴 합니다. 어, 뭐 제가 알아봐도 정확한 그 가격은 나오지 않던데요. 일반적으로 군용 차량은 민수용으로 불린 시내에서 상업적으로 운영되는 이런 차량에 비해서는 굉장히 비싸죠. 어, 이 트럭의 가격이 얼마일지 어, 제가 혹시라도 알게 되면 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비쌀 것이다 라는 상상을 하게 됩니다. 어, 어제 그 현대로템이 그 폴란드 수출 이 차 계약이 이달 안으로 곧 될 것이다 라는 뉴스가 나왔었고, 어, 그래서 아, 어제 하루 주가가 매우 많이 오를 것이다 라고 예상했었는데 역시 많이 올랐고, 현대로템으로서는 지금까지 가보지 않았던 가격 수준으로 어, 현대로템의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어, 어제 같은 경우 그 현대로템은 어, 십육만 팔만, 아, 십육만 팔천삼백 원으로 어제 장이 마감됐는데요. 어, 사상 최고가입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어, 장중 십칠만 팔천 원까지 상승했었는데요. 아, 이런 현대로템에 대해서는 뭐 여러 증권 그 산하 애널리스트들이 굉장히 좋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대신증권에서 현대, 현대로템의 실적이나 이런 것으로 볼 때 앞으로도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이 주식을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네, 뭐 수출의 전망은 매우 높고, 어, 케이투 전차가 가지고 있는 성능이나 여러 가지를 놓고 볼 때 앞으로 발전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만, 단지 이것을 주식으로 개인이, 어, 자기 돈으로 살까 말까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지난 일 년간의 그 주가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가파르게 상승을 했죠. 어, 여기에 보면 본격적으로 상승이 된 것은 금년 이월경으로 보이는데요. 금년 이월경에 로템 주식을 샀다면 거의 세 배 이상의 그 수익을 거뒀겠죠. 어, 한때 현대로템은 케이투 전차의 뭐 변속기나 파워팩 이런 문제 때문에 군 납품이 제대로 되기 어려울 때는 아, 사업을 접어야 되는 것 아니냐. 한때 내부적으로는 블라인드나 이런 곳에서 아, 그냥 한화가 빨리 인수해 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왔었는데요. 예, 지금은, 어, 전혀 그럴 수가 없죠.
이 케이투 전차 하나만으로도 전 세계 방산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케이투 전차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 상품성도 매우 높기 때문에 현대로템이 앞으로 이 케이투 전차를 가지고 어떠한 새로운, 새로운 무기체계로 발전시켜 나갈지, 예, 그런 것들이 매우 궁금해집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전차에도 어, 보통 우리가 드론 같은 데 보면 그 날개가 있지 않습니까? 어, 어느 순간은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런 전차가 나오는 시대도 꿈꿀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냥 상상을 해봅니다. 오늘 그 열 시 현재 그 방산기업들 금일 그 주식시장에서 어떤 모습일지 한번 들여다 봤는데요. 어, 오늘은, 어, 그냥 오르는 종목도 있고, 어, 내리는 종목도 있고, 어, 약간 뭐 다양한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약 이만 원 정도 하락하고 있고, 뭐 엘아이지 넥스원도 하락하고 있는데, 뭐 이런 종목들은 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정 부분, 어, 조정을 받는 것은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어제는 그 한화 시스템이 거의 상한가에 가까울 정도로 아주 많은 상승을 했었죠. 예, 근데 사실 왜 상승했는지 이유는 뭐 영국에 있는 기업과 앞으로 우주 위성 사업을 같이 한다는 그런 뉴스가 나온 것 외에는 특별한 게 없었는데, 예, 어쨌건 이십몇 프로라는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수준으로 올라갔었고, 어, 한화 시스템은, 어, 그동안 주가가 정말 오르지 않아서 많은 주주들이 답답해 했었고, 그 한화 시스템의 자사주를 가진 한화 시스템 직원들도 굉장히 그 여러 가지로 고민스러운 나날을 보냈는데요. 아마 지금쯤은 모두가 그 기쁨과 미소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한화 시스템은 그 어제 상한가, 상한가에 가까울 정도로 정말 많이 올랐다고 했는데요. 어, 누가 어제 한화 시스템 주식을 샀는지를 살펴보니까, 어, 외국인하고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엄청 많이 샀습니다. 특히 그 외국인 같은 경우 약 백육십만 주를 샀거든요. 엄청난 그 매수 파워죠. 어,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지금 육 거래일 연속 크게 상승하고 있는데, 이 상승의 주 원동력은 외국인들입니다. 어, 외국인들이 국내 증시에 붉은 꽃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어, 외국인들의 이러한 매수 행렬이 언제까지 지속될지.